테슬라 모델3의 가장 중요한 기능은 바로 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디스플레이 창의 모든 기능들이 통합되어 있다는 부분이죠. 굉장히 좀 사용하기도 편리하고 첨단의 이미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기능인 것 같습니다. 단순하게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라고 <laughs> 표현하기 부족할 정도의 이 차량 제어 시스템이라고 표현하는 게 좀 맞을 정도로 다양한 기능들을 포함을 하고 있는데요. 그 기능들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이 기본적인 화면이고요. 차량의 좌측으로는 차량의 상하 모양과 함께 트렁크 도어를 여는 버튼, 그리고 충전기의 커버를 여는 버튼, 이런 것들이 위치를 해 있고요. 그리고 별도로 마련되어 있는 이 아이콘들을 클릭해 보면 후방 카메라, 그리고 차량의 충전 상태, 그리고 음성 제어 같은 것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기능들이 위치를 해 있습니다. 그리고 하단에 보면은 와이퍼 기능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버튼이 있는데요. 이 와이퍼 같은 경우에도 전자식으로 이렇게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충전량 같은 경우에는 충전량 설정을 통해서 일상적인 주행과 장거리 주행 이 두 가지 설정을 좀 골라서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이런 것들을 역시 이렇게 스크롤해서 배터리를 얼마나 충전할지 이거 운전자가 직접 이제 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상적인 주행이라면은 이 배터리 충전량을 항상 이렇게 가득 채워놓는 것이 배터리에 좀 부하가 걸리는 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조절을 해서 충전할 수가 있고요. 또 그 외에도 장거리 주행을 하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주행거리가 늘어나야 되니까 이 충전을 많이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최대 충전치까지 이제 늘릴 수 있는 그러한 기능들을 보여주고 있고요. 그리고 출발 예약이라든지 슈퍼차징을 사용했을 때 supercharging station에서 충전했을 때 얼마 정도의 비용이 충전이 됐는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아래쪽에 차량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 대부분의 메뉴들이 이곳에서 좀 활성화되고 좀 설정을 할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. 퀵 컨트롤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자주 사용하는 메뉴들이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실외 조명이라든지 조정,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스티어링 휠 왼쪽에 있는 이 다이얼을 통해서 좌측과 우측의 사이드 미러를 좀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. 화면 밝기 같은 경우에 지금 오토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. 저 어두운 경우에는 지금처럼 화면 밝기가 좀 18% 정도, 좀 밖이 좀 어두운 상황이라서요. 요 정도로 표시가 되고, 또 밖이 너무 밝은 경우에는 이 밝기를 자동으로 올려주게 됩니다. 그리고 야간에는 또 검은 화면으로 표시가 되면서요. 너무 눈부심을 방지하는 그러한 기능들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.
또 아래쪽에 보면 이제 라이트 활성화를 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버튼들이 위치해 있고, auto high beam이라든지 하차 후 헤드라이트가 꺼지고 켜지는 기능, 그리고 스티어링 휠 조향에 따른 라이트 기능도 이쪽에서 활성화시킬 수 있고요. 실내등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on, off, auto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아까 보셨던 이 디스플레이와 관련된 조금 더 상세한 메뉴 설정을 이곳에서 할 수가 있고요. 주행 모드 같은 경우에도 이 디스플레이 창을 통해서 메뉴를 바꿀 수가 있고요. 이 스티어링 모드 같은 경우는 컴포트, 표준, 스포츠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컴포트 같은 경우는 스티어링 휠의 담력이 조금 더 약해지고 조금 더 둔감하게 좀 설정이 되는 반면에, 이 스포츠 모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조금 담력도 높아지고 예민하게 이제 차량이 반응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. 기본적으로 모델3 같은 경우에 컴포트 모드에서도 굉장히 좀 날카로운 핸들링을 보여주는 것을 주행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. 또 회생제동의 강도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낮음과 표준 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. 낮음으로 설정하게 되면 일반적인 내연기관 차량처럼 저항이 없는 특징을 보여주고 있지만, 하지만 표준으로 좀 바꾸게 되면은 이 회생제동 시스템의 강도가 조금 더 강해지면서 이제 one pedal driving이라고 하죠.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는 그 정도를 통해서 브레이킹을 조절하는 이러한 수준까지 좀 회생제동의 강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국내 제조사들 차량 같은 경우에 3단계 정도로 이 회생제동의 강도를 조절하고 있는데요. 모델 3는 두 가지로 조절이 되고요. 일반적인 주행이라면 낮음으로 설정하시는 게 좀 쾌적한 주행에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표준 모드로 설정하신다면 이제 가속 페달을 좀 미세하게 좀 조절을 해서 이 가속 페달만으로 브레이킹하는 연습을 조금 더 하신다면 오히려 저는 조금 더 1박 2일 동안 시승을 하면서 이 표준 모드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이 부분도 상당히 좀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정지 모드 같은 경우에는 creep 모드와 롤 모드, 홀드 모드가 있는데요. 이 creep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내연기관 차량처럼 이제 브레이크 페달에서 발을 떼면은 차량이 앞으로 서서히 가는 그러한 모드가 바로 이 creep 모드고요. 나머지는 이제 브레이크 페달을 밟지 않으면 회생제동이 걸려서 감소하는 이런 롤 모드, 그 다음에 홀드 모드 같은 경우에는 차량의 정지 상태를 유지하는 이런 홀드 모드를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. 또 가장 중요한 기능이라고 한다면 이 오토파일럿 기능이겠죠. 오토파일럿 기능 같은 경우에 스티어링 휠에 있는 column을 두 번 내려서 이제 활성화 시킬 수가 있는데요. 앞차와의 거리도 이렇게 디스플레이 창을 통해서 최대 7단계까지, 그리고 1단계부터 7단계까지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1에서 7이 이 거리를 나타내는 건 아니고요. 일정한 비율을 나타내는 부분이고요. 이 차량 호출 메뉴 같은 경우에는 주차되어 있는 차량을 이제 빼내거나 아니면 그 차량을 이제 좁은 공간에 주차를 할 때 활성화시킬 수 있는 기능을 표시하는 부분이고요. 속도 제한 같은 경우라든가 아니면 전방 충돌 경고 기능들도 이곳에서 좀 활성화시킬 수가 있습니다. 여러 가지 그 주행 안전장치들이 이쪽에서 좀 기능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.
그 외에도 뭐 내비게이션 메뉴라든지 뭐 정비 기능들을, 정비 내용들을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기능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. 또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에 테슬라의 모든 차량들은 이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편의사양들을 뭐 추가하는 것뿐만 아니라 차량의 성능을 높이는 기능까지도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이 상당히 다른 기존의 전통적인 자동차 제조사들과는 좀 다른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LTE로 접속이 되기 때문에 무선 업데이트가 지원이 되고요. 항상 이제 인터넷에 접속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업데이트를 아주 빠르게 설정을 하고 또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. 글로브 박스 버튼도 이쪽에 <laughs> 위치해 있는 게 좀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. 글로브 박스 열어보면은 이렇게 좀 글로브 박스가 있는데요. 그렇게 크기에 수납 공간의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다소 좀 쓸모 있는 형태의 글로브 박스를 여는 것도 이쪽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하단에 보면은 이제 오디오 여러 가지 오디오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버튼과 함께 그 왼쪽에 화살표 모양을 누르게 되면은 아까 보셨던 이 카메라 기능도 여기서 볼 수가 있는데요. 한 가지 좀 아쉬운 것은 이 차량 주변에 상당히 여러 가지 카메라가 있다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오로지 이 카메라 기능으로 볼 수 있는 방향은 이제 후방밖에 없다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기도 합니다. Surround view 같은 것이 좀 지원이 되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은데요. 그리고 에너지 사용량 부분에서는 지금까지 내가 사용했던 이 배터리 양 같은 것을, 그리고 예상 주행 가능 거리 같은 것을 이제 볼 수가 있고요. 또 내비게이션으로 목적지를 설정한 경우에는 이 부분에서 이제 목적지까지 가는 거리에 따른 예측량을 이 부분에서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충전 버튼 같은 경우는 아까 화면으로 보셨던 부분이고요. 또 항상 이제 LTE를 통해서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한 검색까지도 이제 차 안에서 할 수 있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 여러 가지 게임을 할 수 있는 <laughs> 부분들도 정말 좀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또 영화관으로 넘어가면 이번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 넷플릭스와 유튜브 메뉴가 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유튜브를 한번 눌러보죠. 화면에 로딩이 조금 걸리는 부분은 있긴 합니다. 하지만 화면의 구성 자체는 뭐 기존에 제가 데스크탑 PC에서 보던 이 유튜브 화면과 상당히 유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여러 가지 메뉴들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사실 그 인터넷 속도가 조금 그렇게 많이 쾌적한 정도는 아닙니다. 조금 느린 부분이 있어서요. 저 입력하는 것이 약간 좀 시차가 발생하는 지금 상황이 좀 벌어지고 있는데요. 이 터치패드가 인식도 이렇게 조금 빨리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인터넷 검색하는 상황에서는요. 지금 저희 채널을 보고 있는데, 이렇게 차 안에서 유튜브를 이렇게 큰 화면으로 본다는 게 상당히 좀 특징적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재미있는 기능 중에 하나는 이 아케이드 부분에 게임들이겠죠. 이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차량을 충전하는 동안에 아무래도 20분에서 30분, 길게는 1시간까지 좀 기다려야 되는 그러한 시간이 있는데, 그 시간 동안에 게임 같은 것을 즐기면서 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러한 편의 서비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 또한 서비스 업데이트를 통해서 계속 게임이 좀 추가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. 와, 이거 제가 즐겨했던 이 컵헤드 게임도 할 수가 있는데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컵헤드 같은 경우에는 컨트롤러를 연결하라는 메시지가 나오고 있고요. 지금 게임이 좀 실행이 됐는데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특색 있는 게 이 스티어링 휠을 통해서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한번 해볼게요. 퍼포먼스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게임이 로딩이 되고 있고요. 스티어링 휠과 브레이크를 사용해서 플레이를 하세요 라고 나오고 있네요. 지금 가속은 자동으로 되고 있고요. 이 스티어링 휠을 통해서 게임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. 와, 이거 재밌네요. 생각보다 재밌습니다. 세상에서 가장 비싼 게임 컨트롤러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으악! 그리고 조금 더 독특한 기능도 하나가 있는데요. 바로 이 토이박스 안쪽에 있는 이 메뉴들입니다. 장작불이라는 화면인데요. 이 화면을 켜게 되면 화면에 이제 장작불 표시가 나면서 하나 또 특이한 게 이 앞에 있는 이 송풍구 쪽에서 따뜻한 바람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런 부분도 좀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배기가스 테스트 모드라고 되어 있는데 방구 소리가 <laughs> 차 안에서 들리는 모드입니다. 운전석뿐만 아니라 이 조수석에 설정을 해놓으면 이런 식으로 네. 자리에 사람이 앉을 때 이러한 방구 소리가 나서 이 차량 안에 있는 분들이 좀 재미나게 이동할 수 있는 그러한 재미가 있는 <laughs> 기능인 것도 같습니다. 아, 대단하네요. 스피커 사운드가 너무 좋아서 이 방구 소리가 정말 리얼하게 <laughs> 들리고 있는 모습이 재밌습니다. 그리고 공조장치 기능들도 이쪽에서 활성화 시킬 수가 있고요. 시트의 온열 기능들 또 이쪽에서 설정을 할 수가 있고, 이 송풍구 같은 경우에도 좀 특징이 있습니다. 바로 송풍구의 방향 같은 것을 이제 손가락으로 이렇게 움직여서 방향을 조절할 수 있다는 건데요. 이 부분도 굉장히 좀 특징적인 부분인 것 같고요. 위아래로도 이렇게 올리고 내릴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온도 같은 경우에도 이쪽에서 터치 방식으로 송풍구 바람의 세기도 조절할 수가 있는 기능들이 있고요. 볼륨 기능 같은 경우에는 이 스티어링 휠 왼쪽에 있는 다이얼을 돌려서도 올릴 수가 있지만 이 화면을 터치를 해서 볼륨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이 바로 테슬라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주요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 정말 많은 기능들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네, 그럼 지금부터 테슬라 모델 3의 주행 성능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이 모델 3를 시승을 하기 전에 어느 정도 좀 기대 반, 우려 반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. 아무래도 테슬라의 그 최근에 이제 고객 행사를 통해서도 이 테슬라 모델 3 인도가 시작되면서 많은 분들이 이 품질에 대한 문제, 뭐 단차의 미묘한 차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지적하는 분들이 있었거든요. 과연 실제 주행할 때의 느낌은 어떨까라는 생각을 많이 좀 했습니다. 뭐 걱정이 좀 컸고요.
하지만 일단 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주행 성능에 있어서는 이 정도 가격대의 전기차 가운데 아마 주행 성능에 있어서는 가장 조금 우수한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 부분은 단순하게 이제 powertrain 성능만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. 전반적인 뭐 핸들링 성능이라든지 차량 고속 주행 시나 뭐 저속 주행 시의 뭐 안정감 이런 것들을 좀 통틀어 봤을 때 아마 최근에 시승했던 전기차 가운데서는 가장 조금 탁월한 모습을 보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. 일단 테슬라 모델3의 powertrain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모터와 뒤쪽에 전기 모터 두 개가 탑재되는 모델입니다. 지금 퍼포먼스 차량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되어 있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앞에 전기 모터가 208마력, 뒤쪽에 전기 모터가 275마력, 도합 시스템 출력 한 480마력을 조금 넘는 수치의 이 powertrain을 가지고 있습니다. 1.8톤을 조금 넘는 수치거든요. 뭐 차량의 크기에 비해서는 조금 무겁긴 하지만 뭐 차량의 무게가 느껴지는 전혀 그런 주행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. powertrain의 그 전기차 powertrain의 뭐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. 주행 초기부터 최대 토크가 발휘되는 이 전기차의 특성 때문에 내연기관과는 아무래도 좀 주행할 때 조금 이질감을 느끼게 되는 부분도 있을 것 같지만, 정말 상쾌하게 밟는 즉시 가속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주행 성능만큼은 내연기관 차량에서는 정말 느끼기 어려운 그러한 감흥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하지만 조금 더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 핸들링 성능인데요. 차량의 무게가 아무래도 배터리가 하부에 좀 실리다 보니까 차량의 무게중심부가 많이 낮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차량의 거동이, 그 코너링에서의 거동이 굉장히 안정적이고요. 또 스티어링 휠 조향 각도 자체도 굉장히 좀 예리한 설정으로 되어 있습니다. 스티어링 같은 경우에 세 가지 모드를 선택을 해서 이 담력이라든지 이 반응성을 좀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컴포트 모드에서도 다른 내연기관 차량들보다 훨씬 좀 예리하게 설정이 되어 있고요. 이 스포츠 모드 같은 경우에서는 오히려 이 일반적인 내연기관 차량 주행할 때처럼 이 스티어링 휠을 조향하다가는 오히려 급격하게 이 코너 안쪽으로 돌아서는 이러한 모습도 좀 경험을 했었거든요. 그만큼 스티어링 휠의 설정 자체가 굉장히 예리하게 돼 있어서 핸들링 특성 자체도 코너링에서의 핸들링 성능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. 네, 정말 그 내연기관 차량, 최근에 탔던 내연기관 차량 가운데서도 이 정도의 그 코너링 성능, 핸들링 성능을 좀 보여주는 차량은 좀 만나기가 힘들었는데, 테슬라 모델3 같은 경우에 앞뒤 짧은 overhang도 어느 정도 좀 영향을 줄 것 같고요. 그러한 전반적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좀 만족스러운 주행 성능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게 이 특징인 것 같습니다.
거기다가 이 회생제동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이 설정을 두 가지 모드로 할 수가 있는데요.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가속 모드를 통해서 조금 제가 더 익숙해져서 지금 한 발로 가속을 하고 감속을 하는 게 좀 익숙해져서 좀 편리해지긴 했는데요. 이런 부분들도 만약에 테슬라 모델3 구매하시거나 경험을 하신다면 좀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는 것도 주행을 조금 더 즐겁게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테슬라 이제 오토파일럿 기능도 좀 말을 안 할 수가 없겠죠. 사실 요즘에는 많은 차량들의 ADAS 기능이 설정이 되어 있고 또 많은 분들이 이제 경험을 하고 계실 텐데요. 저 또한 이제 시승을 하면서 이 ADAS 기능, 이제는 다음 차라면, 지금 제 차에는 ADAS 기능이 빠져 있긴 하지만 다음 차에는 반드시 ADAS 기능을 넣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하곤 합니다. 하지만 이 테슬라의 오토파일럿을 체험을 해보고 나니까 이 오토파일럿 같은 경우에 기존에 경험했던 Adaptive Cruise Control ADAS 기능과는 정말 한 차원 높은, 그것보다 한 차원 높은 기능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되는데요. 주행을 하면서 이 차량의 중심을 맞춰가고 차선의 중심을 맞춰서 이 주행하는 이 주행감이라든지 아니면 외부 차량 차선을 변경할 차선을 유지를 하면서 이 곡선을 따라가는 이 모습들이 상당히 세련되게 세팅이 잘 되어 있습니다. 기존의 다른 차량들 같은 경우에도 완성도가 높다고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토파일럿은 그것보다 한 단계 더 위에 있는 것 같고요. 거기다가 이 보통 제가 ADAS 기능을 설정을 해서 주행을 할 때 좀 불안한 부분이 이제 앞차가 이제 앞쪽에서 차량이 좀 끼어드는 경우가 있는데요. 그런 경우에 일반적인 cruise control, adaptive cruise control 같은 경우에는 차량이 뭐 차선에 한 반 정도 들어와야지 인식을 해서 감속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 전까지는 가속을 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 앞차의 간격이 굉장히 좀 좁아지면서 불안한 마음이 많이 들었거든요. 하지만 테슬라의 오토파일럿 같은 경우에는 앞차가 끼어드는 것을 살짝만 감지만 하더라도, 그러니까 제가 눈으로 봤을 때도 아, 저 차가 끼어들려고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 때 이미 감속을 시작해서 굉장히 좀 마음이 좀 편안하게 좀 주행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다른 차량들의 ADAS 시스템보다 확실히 좀 앞서 있고요. 이 부분이 정말 이 모델 3를 구매하기 원하는 분들에겐 가장 큰 세일즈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테슬라의 오토파일럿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이제 일반적인 앞차와의 거리를 조정하고 주행하는 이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오토파일럿 기능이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은 일반적인 주행 상태고요. 제가 만약에 이제 크루즈 컨트롤 기능을 활성화하려면 이 스티어링 휠 뒤쪽에 있는 column을 한 번 내리게 되면 이 속도가 맞춰지고 앞차의 거리를 조정해서 주행을 하게 되고요. 오토파일럿 기능까지 활성화하려면 이제 두 번 까딱까딱 두 번을 하게 되면 오토파일럿 기능이 활성화가 됩니다. 디스플레이 창 오른쪽에는 이제 파란색으로 핸들 아이콘이 표시가 되고요.
또 오토파일럿의 좀 특별하게 좋은 기능 중 하나가 바로 스티어링 휠, 그 차선 깜빡이 기능을 통해서 이 차선을 스스로 변경할 수 있게 한다는 점입니다. 일단은 스티어링 휠 왼쪽에 있는 column, 이 방향지시등 column인데요. 이것을 만약에 제가 지금 차선을 왼쪽으로 바꾸려고 한다면 칼럼을 길게 누른 상태에서 옆차가 있는 경우에는 이 인식을 해서 차선을 바꾸지 않고요. 차량이 없는 경우에는 차선을 인식을 해서 차선을 넘어와서 그 차선으로, 좀 바뀐 차선으로 계속 정속 주행을 하게 됩니다. 굉장히 좀 신기한 기능이기도 하고요. 어떻게 본다면 이 레벨 3 기준에 가장 좀 부합하는 기능이 바로 이런 기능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오토파일럿 같은 경우에는 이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만 좀 수행을 할 수가 있고요. 일반적인 도로에서라면 이제 cruise control, active cruise control을 활성화시켜서 주행을 하게 됩니다. 제가 지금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도 차선을 바꾸지를 않았는데요. 차가 있던 상태가 아니었고 바로 이 실선이 아니라, 점선이 아니라 바로 실선이었기 때문에 이 차선을 바꾸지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차선의 실선인지 점선인지도 다 인식을 해서 차선을 바꾼다는 거죠. 상당히 이런 부분도 참 재미있고 인상적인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한 가지 조금 아쉬운 점이라면 아무래도 좀 퍼포먼스 차량이다 보니까 20인치 타이어, 대구경의 20인치 타이어가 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. 그렇다 보니까 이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이 조금 크게 들립니다. 뭐 저속 주행할 때도 막 시속 3, 30km 정도에서도 벌써부터 이제 노면음이 올라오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. 이런 부분들이 조금 싫으신 분들이라면 아무래도 좀 볼륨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롱 레인지 모델, 주행거리 446km를 주행할 수 있는 롱 레인지 모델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퍼포먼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가 416km입니다. 주행거리가 다소 좀 짧긴 하지만 그래도 좀 성능을 중시한 모델, 그리고 20인치 휠 같은 대구경 타이어를 장착했다는 점, 그런 부분에서 좀 차이점을 두고 있고요. 그래도 전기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무래도 좀 주행거리를 가장 중시하는 분들이 많겠죠. 그래서 아무래도 이 테슬라 모델 3 같은 경우에도 이번 첫 고객 인도 때도 이 롱 레인지 모델을 선택한 분들이 상당히 많았다고 합니다. 이 실내 인테리어 설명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좀 개방감이 좋습니다. 뭐 2열에서 뿐만 아니라 1열에서도 이 루프 자체가 굉장히 잘 크게 좀 형태로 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전망 시야가 좋긴 한데요. 좀 단점이라면 이 사이드 미러의 시야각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. 최근에 시승했던 많은 차량들 가운데서도 또 단연 안 좋은 게 이 사이드 미러를 볼 수 있는 이 뒷면, 측면 시야각인데요. 그래서 저는 이 차 지금 시승차를 운전하면서 항상 사이드 미러 보고 이 지금 화면 안에 이 좌측에 나와 있는 이 좌측에는 항상 이 주변 차량들을 인식해서 이 차량들의 이미지들이, 아이콘들이 나오고 있는데요. 그것을 확인하고 없는 것을 확인하고 이제 차선을 바꾸고 있습니다.
이 사이드 미러는 보통 이제 볼록 거울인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물이 보이는 것보다 가까이 있다라는 경고 메시지가 이 아래 표시가 되고요. 이 평면 거울인 경우에는 그런 부분이 표시가 안 됩니다. 모델 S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른쪽에 있는 사이드 미러가 볼록 거울이고요. 왼쪽은 평면 거울입니다. 뭐 이 정도 사실 시야각이라면 이쪽도 좀 볼록 거울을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. 좀 여러 가지, 그러니까 사이드 미러를 확인하고 디스플레이 창에 이 주변 상황을 살펴보면서 좀 차선을 바꾸는 게 좀 안전한 선택일 것 같습니다. 노면 소음도 말씀을 드렸는데요. 사실 이 측면에서 오는 이 풍절음도 조금 크게 들리는 편입니다. 시속 한 100km를 넘어가게 되면 굉장히 큰 소리로 이쪽에서 이제 바람이 공진을 하면서 내는 소리들이 크게 이제 운전석 안쪽으로 좀 들리는 것도 느낄 수가 있는데요. 사실 전기차다 보니까 조금 더 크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겠죠. 하지만 뭐 다른 차량들과 비교를 해봐도 이 풍절음이 조금 더 크게 들리는 부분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. 좀 어느 정도 좀 결론을 내보자면요, 테슬라 모델3 굉장히 좀 뛰어난 성능의 전기차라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. 오히려 모델 S나 모델 X보다도 저는 이 가격 대비 성능이라는 측면에서는 이 모델 3를 선택하는 게 정말 최적의 선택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. 그만큼 뭐 전기차 다운 이게 가속 성능뿐만 아니라 핸들링 성능에 있어서도 굉장히 뛰어난 모습을 보였다는 게 이 테슬라 모델 3 주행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. 또 오토파일럿 기능이라든지 여러 가지 주행 안전장치들이 너무나도 충실하게 갖춰져 있고, 기존에 봤던 이 ADAS 기능보다 정말 한 차원 높은 오토파일럿 기능을 좀 갖춰주고 있다. 정말 이런 부분들은 많은 분들이 조금 한번 꼭 오토파일럿을 한번 체험해 보시면 정말 좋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지금까지 모델 3 한번 만나봤습니다. 저는 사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반신반의 했거든요. 좀 가격대가 낮은 이 테슬라 모델 3다 보니까 좀 어느 정도 좀 실내 구성 같은 경우에 좀 소재가 좀 저렴한 소재를 썼다든지 아니면 실내 품질이 좋지 않다든지 뭐 주행 성능이 조금 좀 부족한 부분이 느껴진다든지 하는, 그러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하고 이제 모델 3를 시승을 했는데, 사실 저는 테슬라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. 여러 가지 모델들 우수한 성능의 전기차를 선보이긴 했지만 이 자동차 제조사로서의 좀 경험이 부족한 부분이 아무래도 그동안에 좀 많이 느껴졌거든요. 하지만 이 모델 3를 시승하면서 그러한 걱정, 그러한 우려가 조금 더 해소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테슬라 모델 3 같은 경우에 가격 대비 성능에 있어서 굉장히 좀 뛰어난 모습을 보여줬고요. 테슬라의 다른 모델들 가운데서도 저는 단연 이 모델 3를 최고의 차량이라고 조금 보고 싶습니다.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 모델 3를 통해서 이 테슬라의 볼륨을 늘리기 위한 좀 전략을 폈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단순하게 저렴한 모델이라고 그 수준에 맞는 차량을 만든 게 아니라 굉장히 높은 품질의 그리고 우수한 성능의 차량을 만들기 위해서 좀 노력했다는 부분이 많이 좀 보였습니다.
제 좀 편견을 어느 정도 깨부순 차량이 테슬라 모델 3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. 좀 오랜만에 재미있는 전기차, 재미있는 시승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지금까지 글로벌 오토뉴스 원선웅이었고요. 저는 또 다음 시승을 통해서, 영상을 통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좀 유익하셨다면 좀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